다음은 김윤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장관님, 네.
예.
그 문재인 케어를 시작할 때 이천십칠 년에 건강보험의 누적 준비금, 그러니까 쌓아놓은 돈이 얼마였는지 혹시 아십니까?
네. 아, 제가 그 죄송합니다. 기억을 못.
예, 이십 점 칠조 원이었습니다.
아, 예, 이십 점 칠조 원이요.
예, 문재인 케어가 사실상 끝난, 어, 이십일 년 말에 누적 준비금이 이십 점 이조였습니다.
네. 네.
그러면 누적 준비금이 이 퍼센트 줄어든 겁니다.
네.
문재인 케어 때문에 건강보험이 재정위기를 맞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예, 아마 그거는 이제 어, 네, 예.
그렇다고 할 수 없겠죠. 네.
근데 보장성 강, 네.
근데 한 가지는 더 고려를 해야 됩니다. 혹시 보험료를 많이 걷었을 수 있으니까요. 어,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건강보험료의 평균 인상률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예. 일 점 오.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네.
이 점 삼 퍼센트면 다른 정부 때보다 높았을까요?
제가 다른 정부의 <laughs> 보험, 예, 정보를 갖고 있지 않았어요.
높지 않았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건강보험료 평균 인상률이 사 퍼센트였고요.
네.
박근혜 정부 때는 좀 낮아서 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결코 높지 않았습니다. 그럼 두 가지를 고-, 다 고려하면 문재인 케어가 건강보험 재정 위기를, 어, 일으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그 낭비적인 요소가 있었던 점을 그 강조한 걸로 같습니다.
아니죠. 네.
예.
어, 그런데 왜 그 문재인 케어가 건강보험 재정 위기를 일으켰다는 가짜 뉴스가 떠도는 걸까요?
네.
슬라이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기획재정부와 보건복지부는, 어, 국가재정법에 의거해서 오 년마다 건강보험 재정 추계를 합니다. 이번에는, 어, 최근에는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육십 년까지 재정 추계를 했는데요. 그 결과가 발표되고 나서 언론에 뜬, 어, 헤드라인들입니다. 재정위기를 맞고 있다. 건강보험이 곧 망할 것 같죠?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어, 이천십오 년에 재정 추계를 했고 이천이십 년에 재정 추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에 실제 건강보험의 누적 준비금과 십오 년 추계, 이십 년 추계 결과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가를 보면 이천십오 년에는 어떻게 추계했냐면 이천이십삼 년에 건강보험 누적 적자가 구십이조가 날 거다. 근데 실제로는 이십팔 조가 남았습니다. 백이십 조의 격차가 나죠. 이천이십 년에 불과 몇 년 전에 한 겁니다. 십오 조의 격차가 납니다. 엄청나게 틀리죠. 왜 이렇게 틀릴까요?
정부가 정확하게 추계하려는 게 목적이 아니고 재정위기를 조장하는 가짜 뉴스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차관님,
이런 가짜 뉴스를 가지고 어, 건강보험의 재정위기를 논하고 어, 문재인 케어 때문에 건강보험 재정위기를 막고 있다고 하는 가짜 뉴스가 여전히 어, 떠돌아다니는 것에 심심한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네. 차관님께서 좀 설명을 좀 드려도 될까요?
제가 좀 답변 좀.
안 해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